무슬림을 위한 삼십 일 기도 열 번째 날은 세계 십 대 도시에 속하는 매우 큰 도시인 방글라데시 다카의 무슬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인간시장을 방불케 하는 다카는 높은 인구 밀도와 심화된 교통체증, 빈부격차 등 사회 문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다카의 무슬림 인구는 천구백만 명입니다. 벵골 무슬림은 지구상에서 가장 큰 미전도 종족으로 대다수가 방글라데시에 살고 있습니다. 약 이천만 명의 인구를 보유한 방글라데시의 수도 다카는 주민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무슬림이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대도시 중 하나입니다. 다카의 젊은 무슬림들은 도시의 상반된 문화에 갈등합니다. 무슬림들의 일상은 점점 더 보수화되는 모스크의 가르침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몇 년간 벵골의 전통 문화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일례로 결혼식 며칠 전에 행해지는 가이의 홀루드라는 전통의식이 있습니다. 하객들은 신랑과 신부의 얼굴을 노랗게 칠하고 단 음식을 먹입니다. 하지만 이 축하 예식은 무슬림적이지 않다는 몇몇 모스크의 가르침 때문에 중단되었습니다. 이러한 보수적인 가르침의 여파로 점점 더 많은 여성이 부르카를 쓰고 외출하는 모습도 거리에서 눈에 띕니다. 반면 소셜미디어와 인터넷을 통해 벵골 무슬림들은 외부 세계의 자유로움과 다른 삶의 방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카는 그들에게 새로운 생각과 삶의 방식을 탐구해 볼 수 있는 익명성과 다양한 문화를 제공합니다. 몇몇 그리스도인들은 이를 기회 삼아 기독교 신앙에 대해 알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신앙을 나누고 이슬람에 대한 그들의 고민에 답하고자 노력합니다. 기도 제목. 대도시로 성장하며 인구 과잉, 잦은 홍수, 환경오염의 문제에 직면해 있는 다카의 필요를 위해 기도합시다. 지도부가 현명하고 탁월하게 도시를 경영하도록 기도합시다. 다카의 무슬림들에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의미를 배울 기회가 생기도록 기도합시다.
다카의 그리스도인들이 영육간에 강건하고 예수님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